여러분들 깨물이 말 잘하는 물개 같은 남자 개인팟입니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인순아. 드디어 개인팟 팬티 졸업했습니다. 예. 예, 보이시나요? 전직했습니다. 예. 뭐라고? 고인인데요. 그 삼촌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오빠라고 해야 될까요? 편하신 대로 부르세요. 예. 뭐라고? 할아버지 아니냐고? 할배요? 아니 내가 내가 할배면은 너는 너는 뭐요? 너도 결국 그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어 뭐야? 어 야 캬 형이신데? 어? 야 또 유튜브 박제 스트리머로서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캬 형을 만나다니 세상에. 예전에 어, 듀오한 영상도 있긴 한데 엄청 옛날이라서 어, 엄청 그거 됐거든요. 뭔가 거의 이제 듀오를 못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만날 정도면은 진짜 많이 올라오신 건데요. 그러니까 내가 마지막으로 기억한 게 다이아 일 위였거든요. 근데 이제 요 근래 이제 시즌 막바지여서 엄청 빡김 하시나봐. 아 근데 캬 형 너무 잘해. 일단 일단 집중하면서 하긴 하는데. 후, 가자! 와, 그냥 일직선으로 할걸. 둘 다 당연하게 그랩을 하니까 아 이거 피하겠구나 싶었는데 어림도 없네. 둘 다 무빙을 안 해버리네. 어, 이 판 이기면 오 뭐야! 뭐야? 저 미션 뭐야? 아니 또! 정신 차려. 오케이, 빵개판 갈게요. 오케이, 집중.
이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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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스.
야! 이씨, 아이씨, 오랜만에 긴장되는 가운데 씨. 알리스타 상대로 일 킬 먹어가지고 확실하게 더 압박할 수 있겠다. 이거 개이득이다. 저 돈은 안전자산이라고요? 치. 아닌데요. 무조건 딸 건데요. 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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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스타 so tasty. 와 근데 넘어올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너무하지네 저게. 아니 저거 터트려가지고 에이씨 모르겠다 하고 이렇게 넘길랬는데 아니 이게 이래 돼버리네. 오케이, 일단은 캬형 왼무빙이고 알리는 오른무빙. 저 알아두면은 나중에 그랩할 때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어요.
아, 구십구 퍼센트 뭐야? 적당했다. 진입 좀 하네. 어? 어? 어?
이런 싸바가지 없는 놈.
크게 돌아서 한번 삼 대 삼 붙어보자 그냥. 아이고. 아, 근데 너무 너무 녹았는데? 일단 킹각선 조금 당했고. 아, 까비! 나이스! 아, 게임 잘 풀려. 이 형 봐봐, 이리로 간다, 일로 간다니까? 어, 근데 나 가겠는데? 아, 이거 조금 천천히 했어야 했는데 미안하다.
유아.
아, 괜히 했다. 아, 아, 이거 풀이 있으실 텐데. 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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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인 게 알리랑 카밀이 어느 정도 풀리는 것임에도 불구하고도 신나게 그냥 게임을 하시네. 아주 나이스고. 이렇게 보트 깎고 이러고 이제 용 컨트롤도 딱 하면서 풀어주면 되겠는데.
까비, 그냥 이를 안 쓸걸. 전체적인 운영은 정말 깔끔해. 아주 좋아. 와, 야 뭐야? 니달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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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잘해? <laughs> 뭐라고? 형 조금만 더 던지면 조회수 오십만 각이라고? 야 이씨, 유튜브가 그렇게 쉬운 줄 알아. 팔 됐으면 더 하면 되냐? 나이스! 와, 지렸다. 와, 왜 이렇게 잘 피해? 오케이, 바로 숯불 돼지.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 레붕이 뭐야? 레붕아. 일단 킨드 노플이요. 상대방이 다 안 보여가지고 어, 조심하자. 아이고. 아, 이거 근데 사미라를 지켜야 되는데, 어, 사미라 이거 프리딜하기가 쉽지가 않네. 아, 뭔가 빡세다. 상대도 딜이 이제 잘 나와가지고 우리 구도 잘못 잡으면 한타 지겠다. 이게 킬스코어는 지금 이 정도 나는데도 상대가 좀 살짝 비등비등하게 막 싸우려고 하잖아요. 이러면은 진짜 위험해. 어. 까비. 나이스! 야, 이러면 바론 가야지, 바론.
자, 가자. 용조 들어가자. 이거 이긴다고 했는데 아니야. 이게 롤이라는 거는 진짜 항상 방심할 수 없는, 정말 이게 넥서스 터지기 전까지 모르는 게임이어가지고 끝까지 집중해야 돼요. 난 그렇게 생각해, 롤이란 게임은. Oh my god! 도망가! 어? 안 돼! 야, 말로 해, 말로! 아, 말로 하자고! 아, 야! 말로 하려는데 소랑 양이야! 말이 안 통해! 아이씨! 아이씨, 이거 뭐야! 미치겠네. 아, 근데 저쪽이 아까도 말했다마 진짜로 이긴 게 아니어가지고 아직, 아직 근질근질해. 억제기만 좀 밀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봇이랑 top이 억제기만 있어가지고 저것만 쓱 닦아주면 될 것 같은데? 니달리 쪽으로 붙어주면서 게임 풀어가보자. 니달리가 잘 컸어, 니달리가. 용도 있고 바론도 있어가지고 이번에만 우리 어 나이스! 끝났다! 오오오오오오오오 나이스! 이거지! 하! 아마 편집자분이 아마 적절한 브금을 틀어주실 거예요. 요즘 저작권 때문에 브금 막 못 틀거든요. 적절한 브금 틀어주겠지? 아, 미션도 받자. 와, 오, 십만 원, 어? 받을게요. 아, 임파사 입 벌려 들어간다. 어,
미션 성공.
어, 아, 너무 맛있어. 큰 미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나 저야! 하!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기다려. 은순이 기다려. 기다려. 손.
삼촌 별건 아니지만 받아줘.
반대쪽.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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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먹어.